우리 옆 사람과 인사합시다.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갑시다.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합시다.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갑시다. 예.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교회와 성도가 되기를 <laughs> 진심으로 바랍니다. 예. 그래도 많이 밸런스가 맞았어요. <laughs> 이게 제가 볼 때는 저의 덕인 것 같습니다. 제 이름이 기준이니까 나름대로는 어떤 그런 <laughs> 밸런스란 뜻이 있으니까 우리가 균형 잡힌 교회로서 하나님께 귀한 은혜를 드릴 수 있는 그런 복된 교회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우리가 사회생활을 하면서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갈 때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정말 이 삶을 살면서 믿음으로 나아가야 되는 그때에 우린 때로는 믿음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식과 우리가 능력으로 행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의 지식과 우리의 능력이 아무 쓸모없는 것은 아니에요. 때로는 정말 우리의 지식과 능력으로 그 모든 일을 극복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삶을 살면서 우리가 절대적으로 믿음을 가지고 나아갈 때가 있어요. 그 예를 든다면은 노아와 방주입니다. 노아는 방주를 만들 때 세상의 지식과 능력을 가진 것이 아니라 그때는 어때요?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믿음을 가지고 나아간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삶을 살면서 하나님 앞에 정말 절대적인 믿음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삶을 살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혹시 이사를 해보았습니까? 예, 그렇죠. 저도 많이 해보았어요. 제가 처음으로 경험한 이사는 국민학교 3학년 때였습니다. 경기도 평택군 장수리라는 그 아산만 근처에서 서울 마포구 대흥동이라는 곳으로 이사를 하는데, 저희 아버님이 먼저 누군가가 먼저 가 있어야 된다 그래가지고 제가 먼저 1개월인가 3개월을 저 혼자 먼저 서울에 올라왔어요. 근데 그때 외숙모라는 친척이 있어가지고 친척 집에서 지내면서 학교를 왔다 갔다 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저는 그 당시에 그의 이사에 대해서 이렇게 어렵다라는 생각을 들지가 않았습니다. 두 번째 이사는 제가 한국에서 미국으로 이사할 때였어요.
그때도 이미 한국에, 아니 미국에 형이 있어가지고 저는 형네 집으로, 한국에서 형네 집으로 이사하는 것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또 힘들지 않고 수월하게 이사를 했습니다. 세 번째는 캔사스에서 버클리라는, 캘리포니아 버클리라는 그 버클리대에 있는 곳으로 이사를 했는데, 거기에도 1시간만 가면 또 저희 형이 새크라멘토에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또 그 교회에서 저를 초대했기 때문에 그렇게 힘들게, 어렵지 않게 이사를 할 수 있었습니다. 네 번째 이사는 그 캘리포니아 버클리에서 그 오클라호마 시티 로튼으로 이사를 오는 거였습니다. 근데 그때도 아버님이 알투스에 계셨어요. 그래가지고 그렇게 이사를 어렵게 하지는 않았습니다. 자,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이사하면서 힘든 적이 있습니까? 어려운 적이 있습니까? 저는 이렇게 어떻게 우연인지 모르 하나님의 은혜인 것 같습니다. 저는 이사할 때마다 그 장소에 다 누가 있었어요? 저의 친척이, 저의 가족이 있었기 때문에 마음이 많이 편안했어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이사하는 것이 육체적으로는 힘들었을지언정 마음적으로나 정신적으로는 힘들지 않았어요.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이사할 때 힘들었습니까? 아니면은 어떻게 좀 마음적으로 좀 힘든 적이 있습니까?
저희들은 군인이 해줘서요. 괜찮았어요.
그 한국에서 미국으로 이사 올 때는 어땠어요?
괜찮았어요.
다른 분들은 어때요? 다 괜찮았습니까? 왜 괜찮습니까?
정부에서 해주니까.
네. 아마 정부가 해주고 또 어떤 분들은 또 여기 오면서 또 이미 친척도 와 계신 분이 있었기 때문에 아마 어쩌면은 그리 생각하는 것만큼 힘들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우리가 이사하는 데 있어서 지금 우리 권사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내가 이사하는 장소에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서포트 해주고 이미 어떤 그 자리가 이미 정착되어 있고 어쩌면 또 그 자리에 이미 한국 사회가 이미 정착되어 있으면은 그렇게 힘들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많이 어디로 이사 옵니까? 대체로 LA로 이사 오고 뉴욕으로 이사 오고 시카고로 이사를 옵니다. 왜냐하면은 거기에는 이미 한국 사회가 이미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그곳으로 많이 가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계속 이사 이야기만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왜냐하면은 오늘 본문이, 우리가 읽은 본문이 바로 이사에 관한 이야기 때문입니다. 자, 우리가 이사를 한국에서 미국으로 이사를 오면서 우리는 나름대로 어떤 꿈을 가지고, 우리는 어쩌면 더 큰 소망을 가지고, 어쩌면 더 큰 희망을 가지고 우리는 이곳으로 이사 왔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실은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어쩌면 이사 오는 것이 아니라 어쩌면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걸 가지고 오면서 여기서 더 큰 희망을 보는 가운데 우리는 이사를 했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힘들지 않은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로 저는 하나님 은혜 가운데 가는 곳마다 다 가족이 있어서 저는 힘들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본토, 친척, 아비를 집을 떠나서 내가 보여줄 땅으로, 쉽게 말하면 지금 아브라함은 보여줄 땅이니까 어디로 가야 되는지도 모르는 거예요. 우리가 한국에서 미국으로 이사 올 때는 우리가 미국으로 이사한다는 것을 알았어요. 야, 미국이 한국보다 더 잘 사는 동네야, 나라야 라는 것을 알면서 우리는 미국으로 이사를 왔기 때문에 어려움이 없었어요. 근데 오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하는 것은, 야, 너가 이사를 해야 되는데 내가 보여줄 땅으로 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아브라함은 어느 나라에 가는 건지, 어느 동네에 가는 건지, 거기에는 어떤 말을 쓰는지, 거기에는 어떤 상황이 있는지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고향과 내 친척과 내 아비를 떠나서 이사를 해라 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내가 아는 곳만 가도, 내가 이사하는 곳이 어디라는 것만 알아도 편할 텐데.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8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브라함이 갈 바를 모르고 떠났다. 전혀 어딘지 모르고 이사를 하라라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명령을 하신 겁니다. 한번 생각해 봅시다. 내가 이사를 하는데 내가 가야 될 곳이 어딘지를 몰라요.
내가 지금 나름대로 평안한 생활을 하고 있는데 내가 지금 이 로턴 지역에 살면서 돈이 많지는 않아요. 뭐 남에게 떵떵거리면서 야, 나는 이런 정말 좋은 동네에 살아 이렇게 말은 못하지만은 그래도 이미 여기서 정착해서 나름대로 편하게 살고 있는데 그냥 가라, 어딘지도 모르고 가라 한다면은 여러분의 마음은 어떻겠어요? 쉽게 따라갈 수 있겠습니까? 아마 여러분이 이 미국에 와서 가장 힘든 것 중에 하나가 언어 생활이었을 거예요. 문화 생활이었을 거예요. 조금도 지금 저도 언어 생활 때문에, 문화 생활 때문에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거기가 어떤 말을 쓰고 있는지, 거기엔 누가 살고 있는지, 그 동네는 얼마나 좋은지 전혀 알지 못하는 곳으로 가야 되는 입장입니다. 아마 제가 봤을 때는 그 마음적으로, 정신적으로 되게 힘들었을 거예요. 정말 미지의, 정말 내가 알지 못하는 곳으로 가니까. 그런데 오늘 말씀해 보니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의 본토. 이 말은 쉽게 말하면 너의 랜드, 너가 머물고 있는 땅, 너가 거주하고 있는 그 장소를 떠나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이미 내가 머물고 있는 땅에서 어때요? 이미 이 터전에서 우리는 이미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오늘 12장 뒤에 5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쉽게 말하면은 아브라함은 하란이란 그 자기가 지금 머물고 있는 땅에서 어때요? 돈을 많이 모았습니다. 자기 땅에서 한 6년을 머물었는지 10년을 머물었는지 모르겠지만 그 머무는 동안에 거기서 많은 돈을 모았어요. 자, 자기가 많은 돈을 모았습니다. 혹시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께 한번 여쭤봅니다. 여러분의 지금 비즈니스가 너무 잘 되고 있어요.
그냥 지금 이제 자리 잡고 그 장사를 잘하고 있는데에 만약에 그 비즈니스를 다 접어놓고 떠나야 된다면은 여러분은 어떻게 쉽게 떠날 수 있을 것 같아요? 물 들어올 때 노저라고 한참 돈 들어올 때 어때요? 더 많이 벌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지금 뭡니까? 아브라함은 이미 거기서 그 땅에서 살면서 이미 적응하면서 많은 돈을 모으고 있고 있는 상태에서 어때요? 떠나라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결코 떠나기는 쉽지 않을 겁니다. 자, 너는 본토, 그 다음에 친척을 떠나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저도 이사를 많이 했어요. 미국에 와서도 몇 번의 이사를 했는데 이사 하는 곳마다 누가 있었어요? 저의 형이 있었어요. 저의 아버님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사하는 데 있어서 저는 힘들지 않았어요. 왜? 거기 가면 형을 볼 수 있고, 왜? 여기 오면 아버님을 만날 수 있고. 저는 그래서 여기 와서 아버님과 몇 년의 생활을 이 로턴과 알투스에서 같이 지내는 그러한 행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저는 또한 내가 그 친척을 떠날 그 장소는 뭐예요? 이미 거기에서는 우리는 이미 누가 있는 거예요? 이미 내 사람이 있었고 내가 이미 친구를 만났고 내 동무가 있는 곳입니다. 여러분께서 여기서 만약에 10년 내지 20년을 이 로턴에서 삶을 살았다면 아마 여기에는 여러분이 많은 친구를 아는 동무를 이미 가지고 있을 겁니다. 이 동무를 다 놔두고 내 친구를 다 놔두고 내 가족을 다 놔두고 정말 가족도 없고 친구도 없고 그러한 곳으로 이사를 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이사를 하는 데 있어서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아브라함이 내가 가는 곳이 어딘 줄만 알고 있다면은 쉬웠을 거예요. 근데 어디 가는지도 모르고 이사하라라고 하나님께서 나타나자마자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만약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지금 아브라함과 같이 너가 지금 이사해라. 너가 지금 여기서 로톤에서 많은 친구도 있고 많은 재물도 있고 이제 많은 익숙해져서 살기 편하고 좋은데 이제 여기서 살지 말고 내가 이제 보여줄 땅, 내가 보여줄 테니까 떠나라 라고 말을 한다면은 여러분의 마음은 어떻게 떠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떠나시겠습니까? 아마 떠나기 쉽지 않을 거예요. 근데요, 하나님께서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말을 합니다. 야, 너가 내 말에 순종해서 너희가 이사를 하게 되면은 내가 너에게 복을 줄 것이다. 내가 너의 민족을 크게 할 것이고 내가 내 이름을 크게 만들고 내가 너를 복으로 삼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그 복이 보입니까? 그 복을 지금 손에 쥐었습니까? 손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야, 네가 내 말대로 이사를 하게 되면은 내가 너에게 복을 줄 거야. 내가 너 이름을 크게 만들 거야. 너가 복 자체가 되게 만들 거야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막상 내 손에 들어온 복은 하나도 없어요. 여기서 이제는 아브라함은 결정을 해야 합니다. 야, 내게 주어진 복은 하나도 없고 내게 지어진 것은 하나도 없는데 내가 정말 여태까지 내가 살아온 이 모든 터전, 내가 너무나 익숙하고 너무나 편한 이 장소를 떠나야 되는가? 아니면은 하나님이 말씀처럼 내가 떠나게 되면은 나에게 복을 준다고 했으니까 내가 복을 누릴 걸 믿고 내가 이사를 해야 되는가? 그것을 결정을 해야 돼요. 당신은 씨족사회였어요. 무슨 말이냐면은 아브라함과 야곱이 결혼한 걸 보면은 누구랑 결혼했어요? 다 자기 친척이랑 결혼했어요. 쉽게 말하면 자기 피끼리 모여서 부족 생활을 했어요. 그런데 지금은 이 부족을 다 버리고, 그렇죠? 어느 누가 살고 있는지 모르는, 어떤 사람이 살고 있는지 모르는, 내가 살아온 여태 그 부족이라는 그런 씨족 생활을 완전 깨버리고 새로운 삶을 살아야 되는 그런 결정, 다 내려놓고 이사를 해야 되는 그 결정의 순간이 다가왔습니다. 이거는 누구 말만 따라 도 아니면 몹니다. 그렇죠. 내가 갔다가 쫄딱 망할 수도 있고, 그렇죠? 내가 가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복을 받을 수 있고, 도 아니면 몹니다. 이때 아브라함은 결정을 해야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어떠한 결정을 내리겠습니까?
우리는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 얘기 뭐냐면 아브라함은 믿음이 좋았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 아브라함의 믿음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게 뭐냐면 아브라함이 누구를 바쳤어요? 자기 아들 이삭을 하나님 앞에 제물로 바쳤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믿음 때문에 우리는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다라고 말을 합니다. 과연 아브라함은 그 자기 자식 이삭을 바치는 것 때문에, 그거 하나 때문에 정말 성경에서는 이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라 할까? 아니요. 단지 이삭이 아니라 지금 이 아브라함이 이 결정하는 이 순간, 모든 것을 우리가 찬양했던 거죠. 내가 모든 것을 주인 삼았던 것을 다 내려놓고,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을 내려놓고, 내가 여태까지 편안하게 누렸던 것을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결정하는 이 순간, 아브라함은 이 순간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했다는 겁니다. 주어진 복이 없고 내가 복의 형태가 알지 못하지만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절대적으로 순종하는 가운데 그 힘든, 우리가 생각할 때 이사하는 게 쉬울 것 같지만 그 당시에는 이사한다는 것은 정말 새로운 삶을 완전히 살아야 한다는 그 힘든 그 삶 속에서 아브라함은 이사하는 것을 결정을 했다는 겁니다. 이 결정이 어디서 나왔냐 이 말이에요. 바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믿음에서 나왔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아브라함은 정말 이 짧은 말씀 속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다 내려놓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른 건 다 떠나서 자기의 친척과 자기를 아비를 내려놓고 떠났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자기가 섬겼던 모든 것을 내려놓고 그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을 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브라함을 믿음의 사람이다.
믿음의 조상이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왜? 그는 정말 이해하지 못하는, 정말 감당하지 못하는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적으로 순종했기 행동하는 가운데 믿음으로 나아갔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삶을 살면서 내 지식과 내 능력으로 해결할 수 있는 때가 있어요. 하지만 어느 순간에는 내 지식과 내 능력으로도 감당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원하는 것은 절대 믿음입니다. 말씀 안에서 순종하고 믿음 안에서 나아가는 그 믿음을 요구하십니다. 우리는 어쩌면 매 순간마다 그런 요구를, 그런 말씀을 우리는 듣고 있습니다. 우리는 매 순간마다 어쩌면 절대적인 순종을 하는 가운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때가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봅시다. 나는 그럴 때마다 내가 주인 삼은 거 내려놓고, 내가 사랑한 거 내려놓고 정말 절대적으로 주님만 순종하며 나아갔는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 시간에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가 내 삶 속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절대적인 순종을 원한다면은 하나님, 절대적인 순종을, 절대적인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는 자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안에서 순종하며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이 시간 잠깐 통성으로 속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은 정말 내가 주의 말씀에 절대적으로 순종하며 나아가는가, 내가 감당하지 못하는 그 순간에도 내가 순종하며 나아가는가 라는 모습을 되돌아볼 수 있도록 만들어 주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감당하지 못하는 그 순간에도 우리가 절대적으로 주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내게 손에 복이 쥐어졌지는 않지만은 내 손에 복이 쥐어졌음을 믿고 나아갈 수 있는, 절대 믿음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와 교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걸 주 앞에 의지하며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브라함은 이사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에 그는 생각해야 될 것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내가 지금 이 땅에서 얼마나 편안하게 살고 있는데, 내가 이 땅에서 많은 친구들과 즐겁게 보내고 있는데, 내가 지금 이 땅에서 물질적인 복도 누리고 있는데, 과연 내가 아무도 없고 아무 것 가진 것도 없고 어떠한 삶이 이루어질지 모르는 과연 그곳으로 떠나야만 되는가 생각을 해야만 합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떠나면 복을 주겠다, 내가 너에게 복이 되겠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지금 아브라함에게 당장 주어진 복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사실 보여지는 복도 볼 수 있는 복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복을 약속했는데 과연 내가 그 복을 믿고 따라가야 되는가, 이사를 해야 되는가 라는 고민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정말 갈 바를 모르지만은 그 순간에 하나님 말씀에 절대적인 순종과 절대적인 믿음을 가지고 결국은 그 장소를 떠나 하나님이 보여주는 장소로 향했습니다. 하나님, 우리 삶 가운데 우리도 이러한 믿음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이해할 수 없고 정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정말 거기에 무엇이 있는지 알지 못하지만은 내 상상력으로 내 지식으로 아무리 생각해봐도 안 되는 것이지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절대적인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눈이 아니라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교회와 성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구원하고자 예수를 보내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우리를 영생의 길로 인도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우리가 온전하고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성령님의 인도 교통하심이 내가 주의 은혜 가운데 주의 말씀 속에 절대적인 믿음을 가지고 절대적인 순종을 가지고 살아가겠다고 다짐하는 우리 모든 교회와 성도 위에 영원히 있기를 간절히 축원하나이다. 아멘.